네, 언제나 시장에 한 수를 가지고 계신 분이죠. 김종철 소장의 시장 한 수 시간입니다. 소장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연휴를 앞두는데 지수는 좀 부진합니다. 오늘 장 어떻게 보셨을까요?
네. 아, 일단 오늘 지수가 약세 현상을 보이는데 먼저 이제 큰 빅피처의 그림을 보면은 이 장은 이 앞에 주가가 위로 반등을 준 다음에 교차했던 대로 급락급등을 준 다음에 위에서는 완만한 턴의 모습을 줘야 되는데 그런 패턴이 나오질 않았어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은 그만큼 위에서 아직까지는 팔겠다는 매물이 많은 거죠. 근데 하나 여기서 우리가 점검할 게 하나 있습니다. 그래프를 잠깐 보면서 말씀 좀 드릴게요. 그래프 잠깐 보시죠. 아, 그래프 잠깐 보시면요. 에스앤피 이렇게 띄워놓으시면은 지금 미국 시장이 요번 달이 월봉상 이렇게 음봉이잖아요. 지금 주가 흐름이. 다시 말해서 월초 대비 주가 이렇게 내려와 있을 때는 우리도 같이 조정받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미국 시장이 올라간다고 우리가 한, 항상 올라가는 건 아닌데 미국 시장이 월초 음봉으로 내려받을 때는 우리도 한번 쉬었다 간다. 그러니까 이번 달은 쉬는 구간이에요. 근데 여러분 보시다시피 이게 지금 외봉의 영향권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미국이 아직까지 죽어 있는 건 아니에요. 물론 테이퍼에 대한 얘기들, 그다음에 최근에 피피아이의 강세, 이제 또 씨피아이가 어떻게 나오는가 여부를 봐야 되고, 또 그다음에 미국, 미 중간에 우리가 뭐 전화를 안 하느니만 못하게 됐죠. 서로 이견 차이만 나오고, 그다음에 원래 조 바이든의 기본적인 골격은 현재 인플레가 심하게 나타나니까 지금 그러면 중국에서부터 들어온 물건값을 내리는 게 하나의 방법이잖아요. 그래서 가, 관세를 깎아준다는 조건 대신에 중국한테 원하는 걸 한마디 얘기하려고 그러는데 중국의 반응이 별로 안 좋았죠. 왜냐하면 이것은 최근에 조 바이든의 지지율이 많이 떨어지는 것과 연결돼 있고, 그다음에 급한 것은 내년에 중간 선거를 앞두고 있는 조 바이든은 급하더라도 시진핑은 급하지 않죠. 뭐 공동 부유다 뭐다 그러고, 보통 또 내부가 별로 안 좋았더라도 외부의 적을 만드는 것이 가장 기본적이잖아요. 그러니까 현재 미국 주가가 때마침 조정받고 있고 인플레에 대한 우려감도 있고, 그러니까 같은 조정을 받고 있어요. 그럼 자, 중요한 거. 이게 끝났느냐라는 거거든요. 이 상승 파동의 모습이 이 장은 끝난 파동은 아니에요. 다만 여기 지금 요, 요 음봉을 보이듯이 우리나라 시장도 현재 이점에서 가만히 보면은 얘가 지금 월초 아래 음봉을 때리고 있죠. 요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시장이 보통 강할 때는 얘가 월초 대비 위에 매월 월간 단위로 발해 방향을 보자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올라가다가 위에 두드려 맞고 있어요. 특히 요 그림을 잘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얘가 지금 위에 올라가다가 꺾일 때는 이게 종합은, 그러니까 종합은 시장의 분석이에요. 시장 분석하지 않고 매매를 제대로 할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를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은 시장 전략가라고 얘기하고, 종목을 중심으로 하는 사람은 애널이라고 얘기하고, 매매하는 사람은 트레이더라고 하잖아요. 이게 삼각편대가 돼야 되거든요. 그러면 현재 전략가들이 무슨 전략을 내놓고 있냐 때는 얘야 이번 달은 쉰단다야. 근데 쉰단다지 꺾이지 않은 것은 얘가 아직까지 하락 파동은 안 나왔어요.
그럼 얘가 내려가다가 두 번의 기회가 있는데 그 두 번의 기회가 어떻게 오냐 할 때는 그림을 준비했어요. 얘가 올라가다가 이렇게 오일선을 갖다가 이렇게 꺾어 내려갔을 때 우리에게 어떤 로직에 의해서 꺾어진 신호가 나오잖아요. 이렇게. 그럼 얘가 거꾸로 올라갈 때는 여기처럼 이런 신호들이 나와야 돼요. 근데 여기 지금 까만 선, 이 까만 선이 이 오른쪽에 삼십 분봉에 뭐랑 똑같은 동격이냐면 이 녹색과 똑같은 동격이에요. 제가 몇 번 얘기하죠. 내가 시장 분석할 때는 삼십 분 꼭 봐라. 그럴 때 얘가 위에서 꺾어질 때 그냥 꺾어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진돗개 새끼가 두 마리가 나타나요. 한 마리, 두 마리. 그리고 얘가 내려갈 때 얘를 깨고 내려가잖아요. 그러면 얘가 다시 뜰 때는 똑같아요. 그럼 여기 위에 올라타려면, 즉 요 녹색선 위에 올라타려면 이게 지금 올라가도 자꾸만 두드, 여기 지금 오늘 주가 많이 왔잖아요. 이게 올라가도 주말에 이게 올라가고 오늘도 올라가도 왜 두드려 맞냐면 아직 한 마리예요. 올라갈 때는 두드려 맞고 있다가 얘가 다시 쌍바닥 모양을 주고 요 올라타는 걸 봐라. 다만 얘는 현재 이제 주가 흐름은 끝난 것이 아니라 쉬었다 간다. 그래서 매번, 매번 이렇게 드리는 말씀은 올라갈 땐 좀 줄이는데 내가 그때 limit 공략이 있다. 그러면 어디다가 limit 공략하냐 할 때는 주가의 흐름이 윗방향 움직이는 거예요. 여기 지금 보시면요. 이런 거 한번 볼게요. 뭐 에코프로다 아니면 에스케이케미칼이다 그냥 쭉 한번 볼게요. 얘들 전부 다 보면 지금 전부 다 얘가 발해 방향이 위로 올라가 있죠. 종합이랑은 별개죠. 지금 이러한 종목군들, 그러니까 친환경 관련해서 수소나 이차전지나 이들 종목군들이 무게중심이었어요. 그러니까 발해 방향이 윗단 움직이는 종목을 봐야 되는데 오늘 그 중에서 세 종목, 일진머티, 고려아연, 천보. 여러분 이런 얘기 많이 하죠. 이름 뒤에, 회사 이름 뒤에 소재, 신소재, material, 얘는 일단 반은 먹고 들어간다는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 밑에 특히 마티 밑에 깔려있는 거, 이런 종목군들이 올라가다가 조정을 받을 때 눌면서 베팅하시면 결국 이렇게 올라가는 이런 혜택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저점에서 매수가 형성되는 종목군이기 때문에 하단에서 계속해서 보시는데 다만 위로 올라갈 때는 지금은 아니에요. 왜냐 아직 얘가 봉쪽을 하면 오일선 위에 바싹 올라타야 되거든요. 야, 얘는 말레이시아 법인에 대한 매출이 꾸준하게 늘어나고 있고 역시 이차전지 관련된 섹터에서 materials 관련된 종목은 꾸준하게 볼만하죠. 근데 고려 아연, 얘도 보면 밑에 마켓이 넓어지고 있고요. 여지 흐름의 모습이 살아가고 있고요. 특히 이 분기 실적이 굉장히 좋게 나오고 있습니다. 다음에 천보, 이거 뭐 단골 종목이니까 얘기하지 않을게요. 공통적인 것은 이렇게 밑에 마틴 있으면서 이렇게 월간 단위, 항상 월간 단위가 중요해요. 내가 베팅할 때 월간 단위 수익을 내야 되잖아요. 그때 월간 단위에서 뻗어나온 종목은 이렇게 양봉을 줄 때 공략하시면 된다. 결론, 당분간 장은 계속 왔다 갔다 하는 대포복구의 장이 예상된다. 왜? 미국이 음봉이면 우리 올라가도 자꾸만 두들겨 맞아요. 대신 종목 장세는 계속해서 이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 시장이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친환경 관련된 종목은 꾸준하게 하단 줍줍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화이팅 하십시오.